명의 선거인이 있어. 6명이 있어. 투표하는 사람이 6명. 후보자를 AB라고 그러자. 후보자. 후보자가 AB고 1, 2, 3, 4, 5, 6의 6명의 투표자가 있어. 근데 이거를 기명 투표한대. 즉 자기 이름이 써있대. 투표용지에 내가 누구한테 하는지 다 나중에 까보면 다 안 돼. 그러면 후보자가 위로 갈까요? 투표자가 위로 갈까요? 여기 투표자가? 당연히 투표자가 위로 가야겠죠. 생각해보니까, 그지? 왜냐하면 이게 거꾸로 바뀌면 A, B에 1, 2, 3, 4, 5, 1이 A도 가고 2 B로도 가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. 그지? 그래서 누가 위로 가 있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자, 근데 두 명의 후보에 그럼 얘가 1번이 어디로 갈 수 있어? 2는?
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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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,
몇 가지야?
40가지.
6개잖아요, 그지?
이게 약간 다르죠.
맞잖아요. 다르잖아요. 1번 용지에 이게 써 있잖아, 이거. 그지? 다 구별이 되는 거잖아, 이거. 그래서 자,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걸 무기명 투표라고 해. 구별이 없어. 누가 누구한테 했는지 구별이 없어. 그럼 몇 가지나 될까요? 구별이 없어. 안 적혀 있어. 이해하시겠어요? 6명이 다 A로 가는 거야. 이름이 안 적혀져 있어. 근데 다 똑같은 거잖아, 이게. 그지? 이런 경우도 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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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자, 그지? 누가 누구 건지는 몰라. 6명 이름이 안 적혀 있으니까. 그래서 경우의 수가 이런 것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문제가 쉬우니까 니네한테, 이거를, 이런 것들이 우리가 중복 순열을 이해하는 그 중복 순열의 그 응용 문제다라고 얘네가 여기다 낸 거란 말이야. 어느 거? 이거? 응. 이거 뭐 그냥.